일단은 여러분들 상태 보여드리면 오만 천오백팔십칠이시고요. 그리고 수공은 요렇게 보공이 삼백팔십이에 방무 구십삼, 크리백, 크데미 칠십육, 어빌리티 보공 이십, 크리 십, 상추댐 칠 퍼센트. 와, 어빌리티 끝장이네, 끝장이야. 어빌 달달하네. 너무 좋다. 그리고 arcane symbol 상태는 all 마스터 해놓으셨고, 오 차, illusion, instinct, burning, deathbolt 다 마스터 해두셨고, 블리츠 shield가 이십칠 렙, 바우스 이십육 렙, 스윗미 마스터 다 해두셨고, 요렇게 되겠습니다. 가볼게요, 이제. 일단 bind 걸고. 와, 우리 일레이지 왜 안 썼어? 헐! 여러분, 일레이지 안 쓴 데미지가 이 데미지야. 미쳤다. 이 분 동안 이렇게 깐 거야. 일레이지 안 쓰고. 완전 멍청이. 쏘린도 안 썼어. <laughs> 쏘리 쏘리. 짱멍청이. 이렇게 풀었고. 와, 위에도 된다. 지금 방금 위에 써봤거든? 이게 설치기다 보니까 위로 딱 올라가서 위점으로 착 할 수도 있겠다. 크, 멋있다. 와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간지 폭발. 짱 멋짐.
와우.
어, 아! 와, 저 지금 <laughs> 나왔네. 아, 정말. <laughs> 저걸 다 왔네. 규규규. 아, 근데 확실히 딜 뽕맛이 있다. 스킬 뽕맛이잖아.
아, 진짜? 아, 이거, 이거 때문에 못했는데 마기단 먹었어? 와, 진짜 마기단이랑 연이 없네. 아니야, 오, 내가 오늘 먹으면 되지. 가자, 마기단. <laughs> 와, 진짜 억울하겠다. 미안해요. <laughs> 왜 그, <laughs> 이번 주에, 아니, 미안하는 건 아니지? 어. 아니, 갑자기 내 괜히 미안해지네? 저도 지금까지 데미안 잡으면서 마기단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, 저는 이제 루컨마는 많이 먹어봤어요. 루컨마는 세 번 먹어봤거든요. 몽벨 한 번, 루컨마 세 번. 루컨마가 잘 나오더라고. 도미는 세 번이요. <laughs> 어, 아, 뭐야. 아, 돌진기 짧은 걸로 생각했다가 돌진을 피하려다가, 아, 까비 까비. Instinct 곧 돕니다. 십오 초. Bind 걸고 뽕맛 봐야죠. 가만 가만. 아, 드랍 낄게요. 심 써주고 이왕이면 렙 높은 걸로다가. 개피! Oh yeah! 뭐야? 아, 데스페라도 같은데요? 데스페라도! 데, 데스페라! Oh no. 뭐야, 위대한 진일라의 소울 뭐야? 부자. 짱부자. 한 번에 까서 바로 나왔어요? 와, 선 넘으시네? 조심해주세요. <laughs> 일단 우선 반지는 일 페는 웨폰링 쓰고 이 페부터 리레 수정해서. 고고링. 여기 패닉 안 써도 그냥 순삭이네? 발판 일단 지나가고. Bind! 패닉, 일, 인사이징, 인사이징? 인사이징 맞아. 오, 딜 달달하다. 와우! 와, 진짜! <laughs> 야! 아니, 이거 뭐야! 이, 야!
<laughs> 아니, 아니, 바코드. 아니, 나 바코드 지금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그 순간 위로 올라가서 쾅. 아, 뭐야 이거. 아, 아, 진짜 어이없네. 뭐야 이거. 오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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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어, 발판 오류. 발판 언제 떨어짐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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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야! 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슈스텐 썼다이. 와, 이건 아니지. 발판 가운데 깔아놓고 지금 방금 인성질 미쳤죠? 저는 뭐 어떻게 피할 수가 없었어요. 무적기 아니었으면. 하지만 무적기는 온이 아니었거든요. 아, Instinct! 얼마만에 돌아온 Instinct인데 위로 올라가 주십니까? 아, 근데 신교차 스킬 저거 약간 되게 좋다. <laughs> 좋다. 너무 좋다. 안 돼! 아, 눌렀는데. 데스폴트 눌렀는데 스턴에 걸렸어. Instinct on 됐으니까 이제 가겠습니다. 싸다고 가겠습니다. 싸다고. 어, 깨졌다! 드랍 못 꼈는데, 어, 뭐야? 오, 두 개 나왔어요. 드랍 못 꼈지만 두 개. 도적, 시프 글러브, 앱솔랩스 체인. 아, 그러니까 드랍 꼈었어야 되는데. 잡힐 줄 몰랐어. 딜이 너무 세가지고 끊었는데 잡혀버렸네. 체험이었는데 무난하게 격파했네요. 수 못 깨는 줄 알았어요, 사실. <laughs> 유니온 같은 경우에 크리 데미지, 힘, 공격력, 보공, 그리고 마수 유니온 칠천십삼이시고요. 아직 팔천 안 찍어놓으신 상태라서 어, 여기서 또 spec up 하실 수 있는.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아케인 심볼 마수 해두셨고, 펫장비 공격력 이십구, 이십육, 이십칠. 그 다음에 전투복 우리 소멸의 여러 세트 다 끼고 계시고요. 이렇게 오 차 스킬 상태 아까 보여드렸죠? 그 다음에 시드링은 리레 사 렙, 웨폰 버프 S링 사 렙 장착했고, 아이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마이링이 이십이 성에 이십칠 퍼센트, 공 이십일이시고, 슈프림링 삼십 퍼센트, 힘 팔 퍼센트, 테네링이고요. 삼십에 올테 사, 공격력 십일, 실블링 십 성에 힘, 와, 이 뭐야 이거는. <laughs> 이십칠 퍼 오리탈이네요. 에디공 십삼.
꺼져 똥 마려운.
<laughs> 이 진짜 진정한 유전들이다. 시블링. 성배 칠십이에 올텟 오 주, 탤런트 주옵 칠십이에 오 퍼, 벨트 십이 성 이십칠 퍼 구 퍼고요. 베어스 퍼플 펜던트 이십 성 사십팔 추 이십칠 퍼에 힘사 공십, 도미네이트 펜던트 사십에 올텟 육 퍼 공오 이십칠 퍼에 힘 구 퍼고요. 이십이 성. 모자도 이십이 성이고 오십사에 공삼 오 퍼 이십칠 퍼에 올텟 사 공십일, 마이서 심볼 이십 성 이십칠 퍼에 힘 십 퍼 힘 플러스 십팔 추 사십, 블랙핑 마크 사십구에 오 퍼 이십칠 퍼 힘사에 공십 이십 성이고 상입니다. 칠십육에 올텟 오 삼십 퍼 공 이십이, 바지 이십이 성이 사십팔에 공육 올텟 육 이십칠 퍼에 공 이십삼 공사고요. 앱솔 신발 칠십구에 오 퍼 이십이 성 힘 이십칠, 그리고 에디 레전 십일 퍼, 쌍크댐 장갑에 크리데미 삼 퍼 올텟 사, 구십오 추 이십이 성 장갑, 견장도 이십이 구 이십칠 퍼에 힘 칠 퍼, 마이서 이어링 오십이에 올텟 육 이십칠 퍼 힘 사 공십 이십이 성이시고요. 칠 회 배지 몬스터파크 훈장 앱솔 망토입니다. 칠십에 올텟 오, 올텟이 이탈로 이십사 퍼 상태시고요. 힘 플러스 이에 힘 오 퍼. 아, 마력이 눈치가 없었죠. 이십이 성. 그리고 블랙하트 장착을 했습니다. 블랙하트 말고 기존에 끼고 계신 하트도 가지고 계시는데 요게 이제 페어리 하트. 이십칠 퍼에 힘 사 공십, 공격력 구십팔, 팔 성이고요. 그 다음에 무보엠 상태 방 공공에 공 이십일, 버추스 메달 보보공 에디 공 이십일 퍼 덱스고요. 이백제 두손검입니다. 추업은 백사십이 보공 붙어있고요. 보보공에 에디 공 이십일 힘 플러스 일까지. 그 다음에 위대한 데미안 소울 적용하셔서 공삼 퍼 요렇게 되겠습니다. 십팔 성. 그래서 일 아케인 오 앱솔 이 카룻 삼 보장 상태십니다. 요렇게 달달하네요. 예. 요렇게 마무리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적중해놓도록 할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잘 체험했습니다. 재밌었어요.